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주 작명가 장세진입니다. 세상의 모든 학문과 기술이 그렇듯이 사주 명리학은 그 자체가 학문이라기보다는 하나의 도구에 불과합니다. 즉, 인간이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지식이기 때문에 하나의 도구인 것이지요. 똑같이 물을 먹는데 독사가 먹으면 독을 만들고 젖소가 먹으면 우유를 생산합니다. 이와 같이 모든 도구는 어떻게 활용하는가에 따라서 그 가치가 달라지는데요. 그렇다면 우리는 사주 명리학을 어떻게 활용해야 좋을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영상은 십신을 활용하는 방법인 사흉신 병치유법과 태약, 태왕사주의 치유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채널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람까지 설정해 주십시오. 최신 영상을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더 알찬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먼저 타고난 복이란 불교의 인과응보론으로 말하자면 전생에 지은 복을 말하고요. 조상의 음덕도 이에 포함됩니다. 조상님들이 선행을 많이 하시고 남 모르는 공덕을 많이 쌓았다면 그 은혜를 자손이 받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이미 내 의지로 고칠 수 없기 때문에 타고난 자기 복을 아는 선에서 그쳐야 합니다. 괜히 조상 탓을 해봐야 소용없다는 말입니다. 그런 조상의 가문에서 태어난 것도 자기 복이지요. 타고난 복의 반면에 노력으로 성취하는 복도 있는데요. 크게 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내 마음을 닦는 공부입니다. 이것은 자기 사주를 보고 병통이 어디에 있는지를 판단한 다음에 그 병을 치료하는 방법을 말하는데요. 아래에서 논할 겁니다. 둘째, 남 모르는 선행으로 음덕을 쌓는 것입니다. 선행을 하더라도 남에게 자랑하고 보여주는 것은 그 복이 적습니다. 남이 알면 칭찬을 많이 할 것이기 때문에 이미 그 복의 과보를 미리 받는 것이 됩니다. 남 모르는 선행이야말로 창고에 곡식을 저장하듯이 음덕을 쌓는 것이지요. 셋째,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원하고 축복하는 것입니다. 진심 어린 마음으로 가족, 친척, 친지들이 잘 되도록 기원하는 것, 나라와 사회를 위해서 기원하는 것도 공덕이 됩니다.
사흉신이란 상관, 칠살, 겁재, 편인을 말하는데요. 사주의 병을 알고 그것을 치유하는 마음 공부를 하면 운명이 바뀝니다. 흉신의 흉함으로 인한 폐해는 줄어들고 이것이 복록으로 전환되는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개운법이지요. 먼저 상관의 병에 대한 치유법입니다. 상관의 병이란 상관이 태왕한 사주, 그리고 상관이 정관을 충하거나 극하는 사주를 말합니다. 상관은 가시돋친 꽃과 같아서 재주가 많고 총명하여 화려하기는 하지만 남을 찌르는 말이나 비판하는 말을 잘합니다. 따라서 항상 말을 조심해야 합니다. 같은 말이라도 부드럽게 해야 하고 원만한 심성을 닦아야 합니다. 상관을 제압하는 것은 정인인데요. 정인의 자비심과 지혜를 항상 염두에 두고 사람을 대하고 마음을 닦아야 합니다. 또 상관은 오만한 성정이 있어서 남을 깔보는 습성이 있기 때문에 나를 낮추고 남을 공경하며 겸손한 미덕을 길러야 합니다. 이렇게 마음 수양을 하는 사람은 나중에 상관이 제화되어 큰 명예와 복록을 가져다 줍니다. 칠살의 병이란 편관 칠살이 태왕한 사주, 신약한데 편관이 투출하여 비견을 극하는 사주를 말합니다. 명예욕과 자기 과시의 단점이 있는데요. 몸의 고통, 마음의 고통, 가난의 고통을 겪습니다. 고통으로 인해서 폭력적인 경향을 보이기도 합니다. 고통을 겪으면 보복하고자 하는 마음이 생기기도 하는데요. 여기에서 폭력이 나옵니다. 질서를 무시하고 마음 내키는 대로 행동하는 것이지요. 이러한 칠살을 제화하는 것은 식신정인입니다. 모난 곳은 깎아내고 식신의 원만한 심성을 키워야 합니다. 자기 자신을 너무 학대하지 말고 마음을 편하게 갖도록 수양해야 합니다. 또 예의 범절과 질서를 존중하고 다른 사람을 존중하며 나를 낮추는 공부를 해야 합니다. 성격도 급하기 때문에 항상 한 번 더 생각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마음 수양을 하는 사람은 나중에 칠살이 제화되어 큰 권세와 명예를 가져다 줍니다.
겁재의 병이란 비견겁재가 태왕한 사주, 신왕한데 겁재가 정재를 극하거나 충하는 사주를 말합니다. 겁재는 나의 재물 복록을 겁탈하여 빼앗고 소모시키는 신입니다. 또한 재물 욕심이 많고요. 남명의 경우에는 여자 욕심도 많습니다. 겁재가 정재를 충극하거나 편재나 칠살과 동조하면 투기도박의 성향을 보입니다. 폭력적인 성향도 있는데요. 겁탈하려는 욕심과 지배하려는 욕심에서 폭력이 나옵니다. 이런 사람은 항상 돈 욕심이 병이 되고 여자에 대한 집착이 병이 됩니다. 이런 경우는 한 푼 두 푼 저축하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한 몫에 큰 돈을 벌려는 마음을 버리고 항상 마음과 욕심을 비우는 마음 공부를 해야 합니다. 마음을 비우면 겁재가 제화되어 재물이 자연히 생깁니다. 이렇게 마음을 수양한다면 나중에는 큰 복록과 인덕을 갖게 됩니다. 편인의 병이란 편인이 태왕한 사주, 편인이 식신을 파극하는 사주를 말합니다. 편인은 식신을 파괴하기 때문에 도식이라고도 하고요. 식신은 재물을 생해주는 길신으로 복록의 원천이 됩니다. 그런데 편인이 많으면 내 복록의 원천을 파괴하기 때문에 박복한 사주라고 합니다. 평생 하는 일이 막히고 용두사미가 되는데요. 편인은 입속이 없으면 남을 돕지 않아 인색하고 인정머리가 없습니다. 편인을 제압하는 것은 인정 많고 화통한 편재인데요. 동료애가 강한 비견도 편인을 설계하여 제어합니다. 따라서 자비심과 동료애를 키우고 화통한 성격을 키우는 것이 좋습니다. 인색하고 이기적인 마음을 버리고 큰 마음, 넓은 마음을 키워야 합니다. 이렇게 마음을 수양하다 보면 명예를 얻고 복록이 살아납니다. 사흉신은 아니지만 태약한 사주의 치유법입니다. 태약한 사주란 지지에 비겁의 뿌리가 없거나 미약한 사주를 말합니다. 이런 사주는 주관이 약하고 남의 말에 잘 흔들립니다. 아랫사람이나 남녀 상호간에 서로 도움이 되질 않습니다. 추진력이 약하고 귀가 얇으니 모든 일에 용두사미가 되기 쉽고 마무리를 잘 못합니다. 본인이 스스로 공부하여 지식을 쌓은 후 일을 하거나 아니면 친구, 동료, 윗사람의 말을 따르는 것이 좋습니다.
판단은 여러 사람의 의견을 들어 신중하게 하고 한 번 판단하면 주위에서 뭐라고 하건 간에 밀고 나가야 합니다. 무엇보다 마음을 굳건히 해서 주위의 유혹을 뿌리치는 마음 공부를 해야 합니다. 이렇게 마음을 수양하다 보면 모든 일에 추진력이 생겨 성공 확률이 높아집니다. 끝으로 태왕한 사주의 치유법입니다. 태왕한 사주는 등령을 하고 비겁과 인성이 많은 사주를 말합니다. 자기 주장이 너무 강하다 보니 유아독존이 될 우려가 있습니다. 의견 충돌로 남과 부딪힐 일이 많습니다. 윗사람이나 친구, 동료는 별 도움이 되지 못하고요. 아랫사람이나 남녀 상호 간에는 서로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내 주장을 하는 것보다는 남의 말과 주장을 많이 들어줘야 합니다. 옳다고 생각해도 한 번 더 생각하고 남의 의견도 듣고 해서 신중하게 판단하는 것이 좋습니다. 돌다리도 두들기고 간다는 말도 있듯이 식상이 약하면 게으를 수 있으니 일을 열심히 해야 합니다. 식상은 일을 많이 하는 기운인데요. 이 식상이 내 기운을 설계하여 재물 복록을 만들어줍니다. 항상 나를 낮추고 겸손하며 남을 존중하는 덕을 쌓아야 합니다. 이렇게 마음을 수양하다 보면 명예를 얻고 복록이 살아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다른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